이십사 장의 내용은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 가이사랴의 옥중 생활에 대한 기록을 남겨줍니다. 이십오 장, 이십육 장까지 계속 이어지는데 이곳에서 약 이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머물게 됩니다. 금방 처리해도 될 문제를 계속적으로 이 문제를 처리하지 않고 바울을 감금해 놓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십사 장 뒷부분에 보게 되면 왜 바울이 죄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놓아주지 않고 이 년 동안이나 그를 감금했는가 한 그 이유를 본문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이십삼 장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그가 어떻게 이러한 도를 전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에 관한 말씀을 전달하고 소망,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소망을 이야기하던 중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사이에 논쟁이 붙게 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것을 믿는가 하면 반대로 사두개인들은 그 말을 믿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같은 마음을 가지고 바울을 고소해서 종교적인 판결을 내려버리려고 하는 의도로 모이지만 나중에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격한 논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천부장이 밤에 바울을 데리고서 긴급 호송 부대를 꾸며가지고 백 킬로미터가 넘는 먼 지역을 밤새도록 이동을 하게 한 것이죠. 그래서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에 당도하게 됩니다. 이 가이사랴는 총독이 있었던 자리고 여기에는 총독의 법정이 있는 자리였습니다. 이때에 이 총독이 벨릭스 총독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유대 총독 가운데서 제십일 대 총독으로 알려져 있고 이 사람의 출신은 본래부터 귀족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 본래는 노예였는데 글라우디우스 황제가 다스릴 때 로마의 관원이 된 사람입니다. 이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가 치리자가 됐다는 것이죠. 아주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당시 아주 유명한 그 역사가 중에 타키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이 벨릭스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그는 노예 근성을 가지고 왕처럼 군림했다. 이렇게 그에 대한 기록을 전달해 줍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그의 아내였던 드루실라라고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의 세 번째 부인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이런 자료들을 보게 되면 알게 되죠. 사도가 가이사랴로 온 다음에 이 총독은 그를 고발할 사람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게 합니다. 오 일이 지나게 되니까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아나니아가 여러 유대인들을 데리고 오는 중에 특별히 한 사람을 데려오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총독 앞에서 그 고소가 얼마나 정당한지 그것을 요구하게 되는 겁니다. 삼 절 말씀해 보니까 이 더둘로란 사람이 말을 꺼내죠. 바울을 고소하는데 먼저는 이 총독을 향해서 찬사를 보내는 내용을 전달하죠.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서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크게 여러 면으로 좋아진 것을 인해서 당신께 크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전형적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을 앞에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고소하는 내용이 오 절과 육 절에 표현되어 있는데 바울을 향해서 뭐라고 고소하느냐? 전염병 같은 자다 이렇게 고소합니다. 이 사람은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사람이다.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사렛 이단 누굴 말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고소를 하게 됩니다. 아울러서 이 사람은 성전을 더럽게 했다 이렇게 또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을 전염병 같은 자다 이렇게 비유한 내용을 보면은 당시에 이 바울 사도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사람이 한때 어떤 사람이었나요? 나사렛 이단을 따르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더 이상 그 도리를 가르치지 못하게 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오히려 가장 앞장서서 생명을 걸고 나사렛 예수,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다. 그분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 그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의 영향력이 대단했다는 것을 알려줘요. 전염병이라는 게 한번 감돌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잖아요. 그와 같이 이 사도가 전하는 이 내용, 그리고 그 사도의 이름 자체가 마치 그러한 큰 영향력을 끼쳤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곧 잘못되었다라고 총독에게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총독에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받아서 이제 바울이 말하는 내용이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쭉 소개가 됩니다.
이 벨릭스란 사람은 유대 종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십 절 뒷주 뒤에 가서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면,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해서 변명이 기꺼이 변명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또한 이십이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하죠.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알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변증하는 내용은 이것입니다. 저들이 고소하는 어떠한 그 고발의 내용도 다 근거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더군다나 성전을 더럽히거나 소요하게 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불과 십이 일 만에 아시아에서부터 온 유대인들에 의해서 선동을 받아 종교 재판으로 고소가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온 지 불과 십 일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그렇게 소동을 피우고 그렇게 하겠느냐. 절대로 그런 일이 없었고, 자신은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들이 원하는 결례를 행하기도 해서 할례를 다른 사람들로 받는 일에 함께 하기도 했고, 절대로 소요를 일으킨 적이 없다. 당신께서 분명 이 사실을 물어보기만 하고 확인만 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가 무엇을 사람들에게 말했는가, 전도했던 내용에 대하여 소개해 주기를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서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오래도록 기다렸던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무엇인가? 의인과 악인의 부활에 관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이 이 말을 말했는데, 이것은 결코 유대 종교에 있어서 잘못된 것이 아니라 유대 종교인이라면 누구라도 믿고 있는 분명한 사실을 나도 분명하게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자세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에서도 확인했지만은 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써왔다. 여전히 지금도 힘쓰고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가 이렇게 종교 법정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의 법정에서조차 그가 담대하게 그리고 의연하게 그가 거리낌 없이 말할 수 있었던 근거가 뭐냐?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도록 나는 힘써왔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또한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나는 힘써왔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사람 앞에 떳떳한 그것이 그로 하여금 담력을 얻게 하고 아무리 종교 재판에 회부가 돼서 위협과 공갈과 협박을 받아도 그가 그거에 굴하지 않는 근거가 되고 세상의 법정 앞에 와서도 절대로 두려워하는 것 없이 분명하게 그 사실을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아시아로부터 어떤 유대인들이 자신을 그렇게 고소해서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사도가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결국 죽은 자의 부활 때문에 신문을 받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서 아무리 말을 잘했던 더둘로를 앞세우고 고소할 내용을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을 내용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이 벨릭스는 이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이십이 절에 가서 보면요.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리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판결을 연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에게는 자유를 줍니다. 물론 감금된 생활이지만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막거나 하지 않고 그의 친구들과 더불어 함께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것은 감금된 생활입니다. 이 시간이 무려 이 년 동안 지속이 되는데요. 당시 그의 아내였던 드루실라라고 하는 아내와 함께 바울을 불러서 자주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듣습니다. 의와 절제, 심판에 대한 강론을 바울 사도가 당시 치리자 앞에 거침없이 말하게 될 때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시간을 질질 끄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세요. 지금은 내가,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겠다. 이렇게 말하고서는 자주 자주 바울을 불러서 이야기를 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어디 있느냐? 이십육 절에 보니까 바울이 보석금을 내고 자기를 풀어달라고 할 줄 알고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태 동안이나 이를 감금해 두게 된 그 또 하나의 의도 가운데는 마지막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유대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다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서는 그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바울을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를 감금해 놓는 모습이 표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총독이 바뀌게 되는 일이 따라왔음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환난과 핍박, 시련과 아픔 속에서도 변함없는 이 바울 사도의 신앙의 자세, 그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형편 속에서도 두려움이 없이 그의 신앙을 표현합니다. 종교 재판 자리에서 그리고 세상 법정의 자리에서조차 그는 담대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 근거가 우리가 읽었던 십육 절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양심에 거리끼지 않는 삶을 그는 살았기 때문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양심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 양심을 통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자인 것을 하나님은 그 양심을 통해서 사람들을 가르쳐 주시고, 죄로 인해서 부패하고 더러워진 그 양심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양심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그 양심을 따라서 늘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원하고 계신 것이죠. 그럴 때 바울 사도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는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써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그에게 닥쳐도 그는 그의 마음의 불안함을 갖게 되거나 또 그것으로 인해서 그의 마음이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담담하게 모든 사실들 앞에서 떳떳하게 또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러한 신앙의 자세를 잘 본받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 더러워진 양심이 깨끗해졌습니다. 그 양심을 잘 지켜나가는 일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이끄심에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의 죄악에 대하여 날마다 씻어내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양심이 더럽혀지지 않는 삶을 우리는 힘써 살아가야 하겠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법정에 서든 어떤 자리에 서든 그는 건들기만 하면 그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나요? 복음의 도리가 나오는 겁니다. 자기가 변화된 사실, 간증을 이야기해도 그 간증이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말하게 되는 것이고, 그가 입을 열면 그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만이 우리의 구원자임을 말하는 그러한 자세를 보여줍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 복음을 잘 드러내는 그러한 일에 힘써가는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찬송을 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받은 말씀을 따라 또 기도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종교 법정 앞에서도 담대하게 입을 열면 그리스도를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는 세상의 법정 총독 앞에 서 있으면서도 여전히 동일한 말씀을 전하고 또 담대하고 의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살기를 그토록 힘쓰고 애쓰는 그의 삶의 모습에서 그러한 담대함과 의연함이 잘 드러남을 저희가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양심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양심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사오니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저희들의 마음을 속임없이 모든 위선적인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죄악을 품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죄를 올바르게 처리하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갖고 늘 하나님 앞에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며 또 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오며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